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리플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실 겁니다. 지금 SEC에서 리플을 상품 및 서비스와 교환한 것도 증권거래다. 법원에 항소 이유서를 제출을 하였습니다. 지금 중간 항소한 이유와 이런 거를 지금 정리가 되어서 나와 있는데 SEC는 이 사건의 효율적인 해결에 관심이 있다. 리플랩스, 갈링하우스, 라센 등 피고인들은 이 소송을 지연시키려 하고 있다. 중간 항소를 막기 위해 피고인들이 주장하는 접근 방식과 분석을 재판부가 받아들이지를 않길 바란다. 뭐 약간 SEC가 지금 계속해서 리플을 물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리플은 승소할 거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리플 미 변호사 SEC 리플 항소 기각 신청에 대한 답변서까지 지금 제출이 나온 상황입니다. 9월 9일 날 이게 제출이 나왔고요. 지금 보시면은 중요한 게 리플 CEO 미 SEC 상대로 최종 승소 예상이라는 오늘 나왔어요. 오늘 10시 18분에 리플 CEO가 SEC 상대로 최종으로 나는 승소를 예상한다 라고 말을 했죠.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가 블룸버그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증권거래위원회죠. SEC 이미 패배한 싸움을 계속할 수 있는 무한한 자원을 갖고 있다. 우리는 SEC와 소송에 현재까지 1억 달러 이상을 지출을 했다. 최종적으로 재판에서 승소할 수 있을 거다 라고 밝혔고요. 리플랩스는 올해 채용의 80%를 미국 외 국가에서 진행할 예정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리플이 최종 승소까지 지금 예상하는 기간이 내년 말이죠. 24년 말에서 25년 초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때 가격이 오르냐? 아니죠, 여러분들. 절대 아니야. 기대감 때문에 그 전에 오른단 말이야. 지금 리플 차트를 업비트 거 가져와서 볼게요. 주봉 기준으로 보시면 우선적으로 저점과 저점은 연결되는 이 추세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죠? 일봉으로 넘어와서 보실 때 또한 지금 636원 이 부분이죠. 저점이. 이 부분은 지켜주고 있다. 추가적으로 일봉 기준으로 상승 divergence까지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지금 비트 반등 나오면서 어떻게 해요? 역head and shoulder 패턴 만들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땐 cup and handle 패턴을 만들어줄 확률이 높다 라는 거죠. 우선적으로 800원까지 복귀는 순식간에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리플 관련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에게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추가로 오늘 FTX 파산 신청 승인이 나는지 안 나는지 이게 좀 결론적으로 나오는데 FTX에서 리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소량의 리플이라서 이게 크게 리플 압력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래서 리플 가격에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소량의 매도가 나오는 것 또한 기관과 세력들이 다 잡아먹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이 완벽한 물량 늘리기 좋은 자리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단타 매매 진행하면서 수익률 이번 달 90% 가까이 기록했고요. 이번 주 안에 100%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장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매매하면서 시드 늘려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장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에게 전화번호 요구 안 합니다. 텔레그램방 링크는 제가 댓글에 바로 남겨놓겠습니다. 자유롭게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